안녕하세요. 잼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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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입니다. 구독. 네, 오늘은 바로 국민 음식 하면 뭐가 있을까요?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떡볶이가 아닐까 싶습니다. 많은 분들이 엽기 떡볶이를 가장 즐겨 드시는 것 같은데 제가 매운맛 고자예요. 맵찔이입니다. 엽기 떡볶이 중에서도 좀 순한 맛을 시켜도 상관은 없지만 저희 동네에서 진짜 맛있는 떡볶이집을 제가 발견을 했거든요. 먹깨비라는 곳인데 여기만의 또 특징이 있어요. 튀김도 정말 맛있고 특히 이제 만두가 왕만두가 있는데 안에가 진짜 꽉 차 있거든요. 저 깜짝 놀랐어요. 이런 만두를 파는 그런 떡볶이집이 또 있을까? 뭐 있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정말 풍성한 그런 튀김에도 제가 되게 놀랬고요. 저는요, 개인적으로 떡볶이를 좋아하지만 떡볶이의 떡보다는 어묵을 되게 좋아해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 있으시죠? 떡보다는 어묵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라면 사리를 더 좋아한다든지 뭔가 부수적인 어떤 다른 재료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게 바로 저예요. 어묵을 뭐 80% 그리고 떡을 20% 이렇게 해서 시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옵션을 정해서 시켰고, 또 제가 치즈 덕후이기 때문에 치즈 사리도 추가를 했고, 그 다음에 제가 치즈떡, 떡 안에 이렇게 치즈가 들어간 걸 되게 좋아해서요. 그 치즈떡도 추가를 했습니다. 거의 다 김말이네요. 김말이 튀김이랑 그리고 이제 안이 풍성한 만두 튀김을 이렇게 시켜서 국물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먹을 거예요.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이제 초록색 음료, 요거랑 같이 해서 오늘 먹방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한번 뚜껑을 열어볼까요? 이 엄청난 치즈 폭포 보이시나요? 이 치즈에 안에 거의 어묵으로 지금 제가 어묵을 80% 비율로 시켰기 때문에 거의 이제 어묵이 들어가 있고, 보시면 여기 소세지도 들어가 있고. 구독.
맞아.
냄새.
그치.
이 소리가 예술이에요, 첫 잔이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
오늘도 <laughs> 재미도 수고 많으셨어요.
노동주예요, 노동주. 짠. 치즈랑 이렇게 어묵을 함께 먹는 거죠.
앞접시 줄까? 없이 먹어야 맛있지? 오늘따라 치즈가 더 잘 늘어나는 것 같아.
제가 떡볶이에 빠져가지고 일주일에 몇 번씩 떡볶이 시켜 먹다가 뱃살이 이만큼 쪘어요, 한동안.
응.
다시 다이어트를 좀 했지만 안에 메추리알도 들어가 있고요.
오.
아, 너무 맛있어. 꿀타래 하세요, 꿀타래. <laughs> 난 딱딱한 게 없으니까 여긴.
치즈 광. 한 손으로 받아도 돼.
이렇게나 개방적이십니다.
음.
우리 집에서는 유교 사상이라는 게 없어요. Hey, mommy.
음.
<laughs> Mother.
음.
떡볶이 국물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먹어야 된다고요.
그래야 제맛이지. 음.
튀김 중에 난 김말이 제일 좋아해. 엄마도지.
음. 제일 좋아해. 제일 맛있어.
너무 맛있어. 먹방 하시는 분들 보면 떡볶이 막 10그릇씩 먹는데 살 안 찌잖아.
그럼 왜 그런 거야?
하루 종일 운동을 하는 거지. 먹는 시간 빼고는.
저기 어디로 다 들어가지?
그래서 그게
다 들어가.
그만큼 운동으로 이제 기초대사량을 진짜 엄청 높여놓거나 하는 거겠지. 진짜 위가 타고난 거 아닌 이상.
정말 먹어도 안 찌는 사람은
기생충 있는 거야. <laughs>
하여튼 맛있게도 먹어. 재미 먹는 거 보면 침 나와.
짠!
사랑해.
사랑해. 아우, 배불러. 난 이래서 먹방 유튜버를 못해. 처음에만 겁내 잘 먹고 몇 그릇은 못 먹어요.
음.
배불러.
그러니까 그렇게 살이 안 찌지. 이렇게 끝까지 먹방을 못 한다는 얘기잖아. 남긴다는 얘기잖아.
그치.
진짜 먹방하는 사람은 왜 안 남겨?
다 먹어.
바닥을 보여야 돼, 다.
근데 저는 신기한 게 어느 정도 배가 부르면 그 다음부터는 술이 계속 들어갑니다. 우리 위한 축배를 원샷. 잘 들어, 컴온.
또 언제나 먹어도 맛있어.
맛있어.
배불러도 이건 들어간다. 우리는 이제 이걸로 마무리하면서, 아니,
마무리 아니야, 이거 또 있어. 이걸로?
이걸로 마무리하면서 나머지는 저희가 다 먹어치우면서 우리끼리 진솔한 대화를 나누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나 뽀큐하는 줄 알았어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